네, 안녕하세요. 항상 여러분들에게 착하고 바른 집 소개하는 당신의 집사 조규윤 부장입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경기도 이천에 있는 사통팔달에 그리고 주변이 숲세권으로 둘러싸여 있고 내부는 고품격의 고급 인테리어로 치장한 아주 멋진 어, 전원주택을 소개하러 나왔습니다. 이 현장의 위치는 경기도 이천시 대월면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아, 하이닉스가 도보로 십 분, 아, 차량으로 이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천 아이씨까지는 이 킬로미터, 어, 차량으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이천 시내까지도 한 오 점 오 킬로미터, 그리고 여주 아이씨, 경강선, 아, 부발역까지도 아, 차량으로 한 십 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입지가 아주 썩 괜찮은 현장입니다. 아, 이 현장의 특징은요, 맞춤 시공을 할 수 있는 현장입니다. 분양가는 사억대부터 칠억대까지 대지와 옵션에 따라서 분양가가 책정되는 그런 현장이기도 합니다. 이 현장은 백 세대의 대단지로 전원마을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기반시설로는 엘피지 난방을 쓰고 상수도가 인입이 되어 있고 오폐수는 직관인 현장입니다. 그리고 대지는 백십삼 평부터 백칠십 평까지 선택할 수 있는 현장이고 여러가지 타입과 고객님들의 취향에 맞는 그런 내용으로 맞춤 설계를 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는 현장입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숲세권으로 둘러싸여 있고 사통팔달의 도로여건이 좋은 이 현장의 외부와 내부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네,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할 전원주택의 외부 모습입니다. 아, 정말 멋진 숲세권에 아늑하게 자리 잡은 외부의 모습인데요. 주변에는 이렇게 숲세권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정말 자연과 힐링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 외부 모습도 상당히 멋집니다. 전창이 곳곳에 나 있고 벽돌과 스타코 그리고 어, 스페니시 기와와 징크로 이렇게 외부 단장한 모습을 보니까 정말로 고급스럽고 또 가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외부 조경도 잘 되어 있고요. 넓은 평수의 대지를 갖추고 있는 멋진 전원주택의 외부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육 미터 이상의 단지 내 도로가 조성이 되어 있고요. 앞쪽에 외부 주차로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잔디마당이 앞쪽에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조경수가 예쁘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앞쪽에, 현관 앞쪽에는 화단도 또 아주 미니멀하게 단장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잔디마당을 한번 디딤석을 딛고 한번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앞쪽에 예쁜 조경수와 석재로 어, 조경이 잘 갖춰진 모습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 앞쪽에 전창을 통해서도 어, 잔디마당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멋진 어, 잔디마당과 외부의 모습을 갖추고 있는 어, 전원주택입니다. 네, 앞쪽에는 이렇게 수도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집은 또 하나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 집은 곳곳에 멋진 외부 공간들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이렇게 앞쪽에는 내부에서 설명을 도와드리겠지만 이렇게 거실에서 나와서 사용할 수 있는 아주 넓은 석재 테라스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서 다용도로 여가를 즐길 수 있는 이런 공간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 집의 지층 공간에 마련되어 있는 어, 모습을 한번 볼 텐데요. 이렇게 잔디마당에서도 계단을 통해서 이렇게 내려갈 수 있는 그런 지층 공간이 있는데요. 이 지층 공간을 계단을 통해서 이렇게 내려가면 석재 데크가 마련되어 있어서 이쪽에다가 벤치나 아니면 탁자를 놓고 어, 숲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한가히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소나무 숲과 산에서 내려오는 물소리를 들으면서 정말 멀리 가지 않아도 집안에서 자연과 힐링할 수 있는 이런 멋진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잔디마당으로 다시 올라왔는데요. 어, 이 잔디마당에서 어, 보여지는 이 집의 외부의 모습이 아, 참 멋지고 예뻐 보입니다. 멋진 전창들과 함께 스타코와 벽돌 그리고 징크, 어, 스페니시 기와가 어우러져 있는 외부 모습이 아, 다시 한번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아, 주차는 이렇게 지상 주차로 외부에 두 대를 어, 충분히 댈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육 미터 도로가 아, 단지 앞에 있기 때문에 앞쪽에 아, 친지들이나 손님들 왔을 때 충분히 여유 있게 주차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아, 보여집니다. 자, 실내 내부로 들어가 볼 텐데요. 앞쪽에는 아, 단차를 두어서 이렇게 화단으로 예쁜 현관 앞에 아, 화단이 조성되어 있는데요. 아, 소나무와 예쁜 아, 조경수들로 이렇게 식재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가지런한 디딤석으로 또 현관 문 앞까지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현관 앞쪽에는 이렇게 처마도 만들어져 있고요. 또 이렇게 앞쪽에 석재로 계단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앞쪽에는 방화도어로 이렇게 현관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 도어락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인터폰도 마련되어 있고요. 현관 전실입니다. 전실은 이렇게 폴리싱 타일로 바닥과 벽면을 마감해 주셨고요. 그리고 이렇게 신발장 여섯 칸이 띄어서 키 큰 장으로 화이트로 아주 깔끔하게 마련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앉아서 신발끈 여밀 수 있고 어르신들 앉아서 신을 수 있게끔 또 이렇게 벤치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멋진 거울도 달려져 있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망입유리가 설치되어 있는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아, 이 전원주택의 일 층의 구성은요, 이렇게 주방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창호들이 시원하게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 넓은 개방감 좋은 거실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앞쪽에 멋진 아트월도 마련되어 있고요. 이 집은 일 층에 방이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일 층의 방부터 한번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방 입구에는 수납을 도와줄 수 있는 이렇게 서랍장과 화장대 대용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만들어져 있고요. 거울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 층에 방이 있는데요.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이렇게 마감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넉넉한 공간의 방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남향으로 앉혀져 있는 이 집은 모든 창이 남향으로 이렇게 전창이 마련되어 있고요. 엘지 하우시스 이중창으로 또 창호도 깔끔하게 또 마무리해 주셨고요. 그리고 안쪽에 일곱 칸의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수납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장에 이렇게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유로운 일 층 공간이 보여지는데요. 어, 계단 오르기 힘드신 어르신들이나 그리고 게스트, 어, 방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욕실인데요. 자, 이렇게 게스트 욕실 겸 일 층, 어, 사용자가 쓸 수 있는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어, 물팀을 방지하기 위해서 샤워 파티션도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환기창도 마련되어 있고, 그리고, 어, 바닥과 그리고 벽면은 포세린 타일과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마무리해 주셨고, 그리고 데스크형 세면대와 그리고 거울장, 그리고 양변기가 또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거실 공간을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아주 넓은 거실 공간인데요. 아, 전체적으로 아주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아, 창호들이 아주, 아, 돋보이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앞쪽에 밑에 쪽에는 픽스창, 그리고 상부에는 이렇게 환기창으로 이렇게 마련해 주셔서 특색 있는 개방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상부에도 이렇게 픽스창으로 설치를 해주셔서 집이 아주 개방감이 넘쳐납니다.
아, 내부 마감재를 이렇게 자작나무로 함께 사용을 해주셔서 아, 집이 고급스럽고 또 온화한 느낌도 아, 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특색 있는 창호로 더욱더 개방감을 보여주고 있는 거실의 모습입니다. 아주 넓은 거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앞쪽에는 이렇게 화려한 아트 월, 인조 대리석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주셔서 아주 집의 분위기가 더욱더 어, 특색 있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마무리해 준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또 이 집의 특징은 이렇게 오픈 거실로 만들어 주셔서 조명도 멋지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층에서 내려다볼 수 있는 이렇게 난간도 있어서 집이 아주 분위기 있어 보입니다. 자, 다음은 주부님들 늘 관심을 갖고 계시죠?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도 특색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중후한 느낌의 우드톤의 이런 부엌 가구로 상부장과 하부장, 그리고 아일랜드 조리대 겸 식탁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찬찬히 둘러보겠습니다. 옆쪽에는 예쁜 그릇들, 그리고 여러 가지 장식을 할 수 있는 장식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하부에는 하부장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아주 무게감 있고 고급스러운 느낌의 우드톤의 주방 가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 겸 조리대가 만들어져 있는데요. 아주 와이드한 조리대가 인조 대리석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넓고 깊은 싱크볼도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조리기구로는 삼성 인덕션 전기 쿡탑, 그리고 위쪽에는 큐브형 후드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여유 있는 공간의 조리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십일자 동선으로 주부님들 편하게 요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깔끔한 인조 대리석으로 마련되어 있는 조리대 공간이고요. 또 이렇게 뒤쪽에는 바 의자를 한 두 개 정도 놓고 간단하게 식사하거나 음료 드실 수 있는 이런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반대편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서랍장, 그리고 하부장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서 수납하는데 주부님들 상당히 만족해 하실 것 같습니다. 자, 반대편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쪽에 정말 기능성 있는 이렇게 망장으로 또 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주부님들이 더없이 좋아하실 것 같고요. 여러 가지 양념장이나 식자재를 아주 편리하게 보관하고 또 꺼내고 놓고 하실 수 있게끔 어, 마련을 해 주셨습니다. 아일랜드 조리대 뒤쪽에 이렇게 식기세척기 기본적으로 제공되고 있고요. 그리고 보조 싱크볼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서 주부님들 편하게 설거지하고 또 식자재 세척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도 아주 예쁜 어, 수납 공간들이 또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옆쪽에는 밥솥 놓는 자리 리프트업으로 이렇게 넣을 수 있게끔 만들어 주셨고요. 또 한쪽에 기본 옵션으로 삼성 광파 오븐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냉장고도 기본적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에 수납 공간도 보여지는데요. 아주 기능성 있는 이런 수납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또 한번 주부님들 만족해 하실 것 같습니다. 네, 주방 옆에 이렇게 다용도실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와우, 이렇게 열어보니까 아, 상당히 넓은 다용도실이 보여집니다. 아주 넓습니다. 어, 제가 이때까지 본 다용도실 중에서 가장 넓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한쪽은 이렇게 건식으로 쓸 수 있게 폴리싱 타일을 연장해서 이렇게 마감해 주셨고요. 아, 다른 한쪽은 어, 세탁기와 건조기 놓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애벌 빨래 할 수 있는 습식으로 쓸 수 있는 공간도 마련해 주셨습니다. 자, 세탁기와 건조기는 이렇게 한쪽에 이렇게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어, 또 김치냉장고나 여러 가지 주방에 여러 가지 소품들을 놓을 수 있는 선반을 짜서 이렇게 활용을 해도 좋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주 넓은 다용도실입니다. 네, 아주 고급스럽고 럭셔리한 주방 공간의 모습을 보셨는데요. 아, 주부님들이 상당히 만족해 하실 것 같습니다. 아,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요. 그리고 아, 옵션도 아주 풀 옵션으로 갖춰진 그런 주방이라서 더없이 주부님들이 만족해 하실 것 같습니다. 아, 이 주방 공간과 어우러진 아주 개방감 좋고 고급스러운 이런 거실 공간이 이 집의 사용자가 대단히 만족해 할 만한 그런 공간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 거실 공간에서 또 이어서 이렇게 외부 테라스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멋진 넓은 이런 석재 테라스 공간이 잔디마당만큼이나 넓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잔디마당으로 나가지 않아도 이쪽에서 가든 파티를 할 정도의 아주 넓은 그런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벤치를 놓거나 아니면 썬베드를 놓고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멋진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앞쪽에는 이렇게 돈으로도 주고 살 수 없는 이런 멋진 숲세권을 이렇게 테라스 마당에서 만끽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장점이 많은 그런 전원주택 같습니다. 네, 다음은 이 집의 지층 공간에 있는 멀티룸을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계단을 이용해서 멀티룸 공간으로 내려가야 되는데요. 자, 이렇게 계단 한쪽에는 환기창과 채광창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멀바우 집성목으로 마련되어 있는 계단을 따라서 네, 지하 멀티룸 공간 내려왔습니다. 와우, 멋집니다. 아, 이 멀티룸 공간이 아우, 상당히 멋진데요. 아, 지금 이렇게 컨셉은 노래방 공간과 미니바 공간으로 이렇게 컨셉을 잡고 만들어 주셨는데 아주 멋진 공간입니다. 아, 이런 공간들을 요즘에 고객님들 많이 찾으시는데 아, 이런 공간 찾으셨다면 이 집 꼭 선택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그리고 벽면은 우드로 장식하고 이렇게 천장도 우물 천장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셨는데요. 아주 멋진 공간입니다. 아, 이 공간은 이렇게 지금 현재는 노래방과 이렇게 미니바로 만들었지만 영화관이나 아, 파티룸으로 이렇게 만들어도 될 것 같은 그런 아주 멋진 공간인데요. 이렇게 미니바를 보니까 박나래의 나래바가 생각이 납니다. 자, 앞쪽에는 이렇게 노래방 시설이 갖춰져 있는데요. 어, 멋진 스크린으로 어, 장식을 해서 영화관으로 활용하거나 아니면 자녀들의 게임방, 어, 놀이방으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은 그런 공간 멋집니다. 자, 이렇게 내부는 이런 식으로 어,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외부 공간도 아주 멋지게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 지층 공간에도 이렇게 외부에 문을 열고 나가보니까 이렇게 석재 데크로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서 이 집은 곳곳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외부 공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 이 공간을 통해서도 이렇게 자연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앞쪽에는 이렇게 개울도 흘러내려서 자녀가 있으신 분들, 또 외부에 친척이나 친지들 왔을 때 또랑에 발 담그고 이렇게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은 멀티룸에 있는 공용 욕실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바닥과 벽면은 타일로 깔끔하게 마련해 주셨고요. 안쪽에 샤워 시설까지 갖춰져 있어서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그리고 샤워 수납대, 그리고 어, 세면대와 그리고 거울 수납장, 그리고 양변기가 마련되어 있는 아주 구성 좋은 여유로운 그런 어, 멀티룸 욕실이었습니다. 자, 다음은 창고 공간과 보일러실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공간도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침실 공간이 있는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계단은 멀바우 집성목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셨고요. 이렇게 벽면은 실크 벽지로 마감 처리해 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계단 한쪽에 중간 부분에는 이렇게 환기창과 채광창도 이렇게 만들어 주셨고요. 자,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이 층에 올라왔는데요. 어, 이 층 침실로 가기 위해서 어, 조그만 복도를 지나가는데 이렇게 한쪽에는 이렇게 픽스창도 만들어 주셔서 더 분위기 있고 또 개방감 좋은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층에 올라오니까 아주 미니 거실도 이렇게 만들어져 있네요. 아, 정말 멋진 공간입니다. 이 공간에 또 예쁜 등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아, 예쁜 소파와 그리고 어, 멋진 오디오 장치를 설치를 하면 또 다른 어, 분위기가 연출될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네, 아, 이 집은 거실이 어, 오픈형으로 되어 있어서 이 층에서 어, 내려다보는 이 전경도 아, 상당히 멋져 보입니다. 이 층에서 바라보는 이런 전창을 통해서 외부의 모습도 아주 멋져 보이고요. 또, 어, 벽면이 이렇게 어, 자작나무 우드로 마감을 해주셔서 어, 집이 더욱더 고급져 보이고 또 운치 있게 느껴집니다. 자, 이 층의 구성은요, 어, 방 두 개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요. 자, 첫 번째 작은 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자녀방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어, 만들어져 있는데요. 예쁜 파스텔 톤의 실크 벽지로 이렇게 마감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주 와이드한 전창으로 이렇게 시공해 주셨는데, 이 전창 너머로 보여지는 멋진 숲세권이 또 이 집이 아, 정말 전원주택이구나 라고 느낄 수 있는 그런 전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집은 아, 정말 자녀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방의 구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어, 층고가 높아서 어, 다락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져 있는데요. 자, 이렇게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높은 층고를 자랑하고 있고요. 그리고 천장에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 집의 메인 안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상당히 넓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우, 정말 넓습니다. 아주 넓은 안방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 창호가 또 곳곳에 이렇게 멋지게 아, 마련되어 있네요. 앞쪽에는 아, 벽면 전체를 차지할 만큼의 넓은 와이드한 이런 전창, 창호가 시공되어 있어서요. 아주 멋진 view를 볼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셨고요. 그리고 남향으로 배치돼서 이렇게 햇살 좋은 그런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 한쪽 벽면에 창호가 양쪽으로 픽스창과 환기창이 마련되어 있어서 더욱더 좋은 개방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침대 헤드 쪽에 이렇게 장식물도 설치를 해주셔서 트윈 침대나 더블 침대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주 넓은 안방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대편에서 보는 안방의 모습이 아주 예뻐 보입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이렇게 화장대와 또 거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한쪽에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도 만들어져 있는데요. 어, 상당히 어, 넓습니다. 어, 이렇게 오픈 시스템 장으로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 주셨는데요. 어, 디귿자로 충분히 옷수납 하고도 남을 정도로 아주 넉넉한 공간에 어, 드레스룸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다용도로 쓸 수 있는 액세서리 장도, 서랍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다음은 아, 부부욕실입니다. 아, 첫눈에 봐도 이렇게 멋진 타일로 장식되어 있고 또 깔끔한 타일로 조화를 이루고 있는 아주 분위기 있는 그런 부부 욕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안쪽에는 고급스러운 월풀 욕조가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서 아, 부부만의 어떤 피로를 풀 수 있는 이런 공간으로 활용하면 아, 정말 멋질 것 같고요. 아, 분위기 있어 보입니다. 자, 그리고 한쪽에는 이렇게 환기창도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샤워 시설도 별도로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서 아, 편리하게 구분해서 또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또 한쪽에는 이렇게 데스크형 세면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주 깜찍한 세면대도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울과 그리고 거울 수납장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한쪽에 또 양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아주 분위기 있는 그런 부부 욕실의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숲세권에 자리하고 있고 사통팔달 도로가 잘 발달되어 있는 전원주택을 보셨는데요. 간단하게 요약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현장의 위치는 경기도 이천시 대월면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대월면이라는 위치가 조금 생소할 수 있지만요, 이천 SK하이닉스 바로 옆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도보로는 십 분, 거리로는 자차로 일 킬로미터, 일 분이면 갈 수 있는 그런 현장이라서 주변에 도로가 사통팔달로 잘 발달되어 있어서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단지 내 들어오면 자연과 벗삼아 힐링할 수 있는 그런 현장이기도 합니다. 이 현장의 분양가는 대지와 그리고 건축 사양에 따라서 상이한데요. 오늘 보신 현장은 분양가가 칠억 오천인 현장입니다. 전체적으로 최저 사억부터 최고 십억까지 대지의 면적과 옵션의 사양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고요. 그리고 이 현장은 고객의 취향과 성향에 따라서 맞춤 설계를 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는 현장입니다. 이 현장의 기반시설은 엘피지 난방을 쓰고 있고요. 그리고 상하수도가 입이 되어 있고 오폐수가 직관인 기반시설이 아주 편리한 현장입니다. 대지는 백 평부터 백칠십 평까지 또 선택할 수 있는 그런 현장이기도 합니다. 어, 전체적으로 백 세대가 넘는 대단지의 전원마을이 조성이 될 예정이라서 그 또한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전원주택을 여러분들과 함께 외부와 내부를 둘러보았는데요. 외부는 상당히 공간 구성이 좋습니다. 외부에 나가지 않더라도 집안에서 여가 활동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리고 가족들과 친지들과 어울려서 화기애애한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기에 딱 좋은 현장이고요.
내부 인테리어도 아주 고품격으로 잘 갖춰져 있어서 주부님들 특히 주방 가구와 그리고 주방 옵션이 멋지게 이루어져 있어서 주부님들 더없이 만족할 만한 그런 현장입니다. 이 현장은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경기도 광주나 용인, 그리고 이천이나 여주 쪽에 직장이 있으시거나 그리고 사업장이 있으신 분들이 도심을 좀 떠나서 이렇게 한가롭고 숲세권에 둘러싸여 있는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그런 현장을 찾으셨던 그런 고객님들한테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서울을 벗어나서, 도심을 벗어나서 정말 자연에 파묻혀서 한가롭게 작업을 하신다거나 노후를 이렇게 자연을 벗삼아서 넓은 대지에 여유로운 외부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전원주택을 찾으셨던 분들한테 꼭 추천드리고 싶은 현장입니다. 요즘에 경기도 용인이나 광주 지역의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백 평 대지에 한 사십오 평 정도의 규모의 전원주택을 구매를 하시려면 적어도 팔억 이상의 십억 이상의 자금이 필요한데요. 이 현장은 그런 경기도 용인 지역의 전원주택과 비교한다면 정말 가성비 좋고 분양가가 착한 그런 현장입니다. 조금만 시간을 이십, 삼십 분 투자하신다면 이렇게 멋진 숲세권의 자연과 힐링할 수 있는 나만의 라이프 스타일을 즐길 수 있는 그런 멋진 전원주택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전원주택의 특징은 고객의 입맛에 맞춰서 맞춤 설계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는 것이 또 하나 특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지 면적이나 옵션의 사양, 그리고 분양가가 궁금하시다면 상단에 있는 전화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점점 길어지는 코로나 때문에 도심을 떠나서 이렇게 자연과 벗삼아서 전원생활을 꿈꾸셨던 그런 로망을 갖고 계셨던 분들한테 이 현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항상 착하고 바른 집 소개하는 당신의 집사 조규윤 부장이었고요. 아, 지금까지 보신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아, 좋아요, 구독, 알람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착하고 바른 집을 찾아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